자, 오늘 여러분들이 배워볼 건 웨지 잘 치는 방법 30, 40, 50 다 해볼 거예요. 자, 웨지에서 중요한 건 첫 번째는 탄도예요. 되게 의외죠. 웨지에선 탄도가 되게 중요해요. 탄도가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탄도가 좋냐면 한 요 정도의 탄도? 한 요 정도? 생각보다 웨지가 공이 높게 가지 않아요. 높게 가는 순간 정확성이 훨씬 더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채가 너무 이렇게 엎어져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탄도가 되게 중요해요, 웨지는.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건 공이 오른발에 거의 가까이 있어야 돼요. 거의 오른발 쪽이에요. 오른발 엄지발가락보다는 살짝 공 하나 정도 왼쪽, 이 정도. 두 번째는 이 웨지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이 리딩 엣지로 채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누워져서 들어가도 안 돼요. 이 상태로 거의 핸드 퍼스트가 되어 있는 이 상태로 웨지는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한 30m까지 절대 코킹을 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가는 느낌. 웨지는 유일하게 약간의 상체의 회전이 어느 정도 들어가도 되는 채거든요. 자, 가능하다면 상체랑 하체를 같이 움직이는 느낌으로 이 삼각형을 유지하고 공을 오른발에 놓고 체중을 왼쪽에다 걸어 놓은 상태에서 몸통을 같이 쓰면서 같이 훈련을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좋은 점은 제가 실제로 아이언 칠 때는 이 훈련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웨지 같은 경우에는 왼쪽 겨드랑이에다가 티를 꽂고 얘가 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공을 오른발에다 놓고 체중 왼쪽에다 걸어 놓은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모든 게 같이 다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확실히 정확성이 좋거든요. 자, 마지막은 스윙 크기. 어떻게 보면 거리감이 가장 중요한 건 이 스윙의 크기인데, 필드 나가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어드레스 때 공의 위치, 손목을 쓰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로 공을 칠 때 해야 되는 생각은 스윙의 크기인데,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왼손 장갑 로고가 30m는 벨트까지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40m는 명치까지 온다고 생각을 하고, 50은 가슴 높이까지 온다고 생각을 해요. 60은 어깨 높이까지 온다. 저는 거리가 몇 미터에 나왔냐에 따라서 항상 스윙 크기만 생각을 해요. 다른 생각 안 해요. 여기에서 다른 생각이 들어가면 뒷땅이 나면 어떡하지, top ball이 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 웨지는 무조건 실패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30m다 라고 하면, 자, 왼손이 벨트부터 벨트까지. 자, 이때 지켜야 될 거 공 위치, 손목 쓰지 않는 거, 벨트부터 벨트까지 이 느낌으로 30m를 연습을 하고, 40m부터는 손이 허리를 지나는 순간부터는 약간의 코킹이 들어가도 돼요. 아주 약간이요. 이 코킹도 너무 과하게 집어넣으려 하지 말고 그대로 가서 공 오른발 체중 왼쪽, 자, 40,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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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으로 40m를 해보는 거예요. 자, 50m 똑같이 체중 왼쪽, 가슴부터 가슴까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지키잖아요. 그러면 성공률이 확실히 좋아질 거예요. 자, 첫 번째, 공의 위치. 공의 위치는 오른발에서 공 하나 정도 왼쪽에다 놓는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오른발 쪽에다 놓는 느낌. 두 번째, 탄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웨지는 코킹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최대한 낮고 길게 빼준다. 마지막 세 번째, 명치랑 클럽이 같이 하나로 다니는 느낌으로 하체와 상체가 모두 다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콤파스가 됐다 생각하고 그 상태에서 일정하게 원을 그려줘야지만 채가 리딩 엣지로, 갑자기 상체를 써서 리딩 엣지로 들어가지 않고 그 상태에서 미스 없이 공을 칠 수 있거든요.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시고 실제로 필드 나가면 이런 생각 좀 해서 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